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 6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471쪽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6장 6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이해하기 힘든 그런 구절들 혹은 장면들을 만나곤 합니다. 우리 인간의 머리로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어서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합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이해하기 힘들었던 말씀 중에 하나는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말려 죽이신 이야기입니다. 무화과 열매를 찾다가 열매가 보이지 않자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데요. 그래서 다음날 보니까 무화과 나무가 뿌리로부터 말라가는 것을 제자들이 확인합니다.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여겨지지만 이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 11장에 보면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구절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11장 13절 말씀인데요. 무화과 나무가 무화과 열매를 맺지 못한 이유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라고 밝힙니다. 무화과 열매를 맺을 철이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면 열매를 맺을 때가 되었는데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 나무를 저주하시는 건 그건 있을 수 있는 일이다라고 여겨지는데, 열매 맺을 철도 아닌데 열매를 찾다가 열매가 없다고 나무를 저주하는 일은 이것은 지나친 일이라는 생각이 제 마음속에 늘 있었습니다.
전 어릴 적에 교회 학교 열심히 다니는 친구와 말다툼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어서 목욕탕에 가서 목욕을 해도 때가 하나도 안 나온다라고 말했고요. 친구는 예수님도 때가 나오지 이게 무슨 소리냐 이래서 말다툼을 한 기억까지 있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예수님이지만 도저히 인정할 수 없는 부분이 무화과 나무 말려 죽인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그 말씀의 뜻을 깨달을 수밖에 없었던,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군에 입대해서 3달여 만에 배구 대회에서 우승을 했고 이병 짝대기 하나를 달고 포상휴가를 나온 일이 있습니다. 나와서 보니까 정말 누구보다도 보고 싶었던 막내 동생이 그새 세상을 떠난 일이었는데요. 그 3박 4일 포상휴가를 마치고 다시 부대로 들어가는 길에 제 마음속에 떠올랐던 게 있었습니다. 바로 무화과 나무를 말려 죽인 이야기였는데요. 하나님은 때 아닌 때에 열매를 달라고 하실 수 있는 분이구나. 무화과가 6월 말 7월 초 이때 열매가 맺히는 나무라 할지라도 주님은 유월절기인 3월 달에 얼마든지 내 열매를 내게 달라라고 말하실 수 있는 분이고, 우리 인간이란 내가 정한 때에 내 인생의 열매를 내놓을 권리가 없다라고 하는 것, 아픈 마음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도 저는 군생활 같이 그 힘든 시절을 동기로 보냈던 친구가 세상을 떠났다라는 소식을 전해 들었는데요. 우리가 우리의 때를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때 주님께서 내 열매를 달라라고 하면 그때가 3월 달이든 4월 달이든 그때가 언제라 할지라도 우리는 열매를 내어놓을 수밖에 없는 게 우리들이라는 사실을 아픈 마음으로 깨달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이해하기 힘든 장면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웃사를 치신 하나님. 왜 하나님은 웃사를 치셨을까? 사실 쉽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예루살렘에 수도를 정한 뒤에 이 오랫동안 언덕 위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20여 년 동안 거의 잊혀져 있던 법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모셔오는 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다윗은 이 일을 거대한 축제로 진행을 합니다. 2절 말씀을 보면 정병 3만 명을 동원합니다. 정병 3만 명. 사실은 엄청난 규모입니다. 거국적인 행사라고 하는 것을 짐작하게 되고요. 5절 말씀을 보면 그냥 법궤를 무조건 이렇게 옮겨오는 것이 아니라 이 옮겨오는 과정도 예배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분명한 사실은 이 다윗이 이 아비나답의 집에 20여 년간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졌던 법궤를 떠올리고 그 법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모셔오되 거국적인 행사를 벌이면서 모셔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법궤의 행렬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생각하지 못한 일이 발생합니다. 아마 사람들 그 숫자나 아니면 그 아주 뜨거운 분위기 때문에 그랬는지 법궤가 실린 수레를 끄는 이 소가 이제 날뛰기 시작을 했습니다. 수레를 끌고 가던 소가 갑자기 날뛰기 시작을 하자 수레에 실려 있던 법궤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법궤를 소를 이끌고서 법궤를 모시고 갔던 사람 중에 웃사가 있습니다. 아비나답의 두 아들로 아히오는 앞장을 섰고 웃사는 뒤를 맡았는데요. 이 법궤가 떨어지려고 하니까 웃사로서는 떨어지는 법궤를 자기도 모르게 붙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도 이상할 게 없는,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럽게 여겨지는 장면입니다. 어찌 법궤가 떨어지는 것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제사장으로서 법궤가 땅에 떨어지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여겼을 것이고, 그는 법궤가 떨어지지 않도록 이 법궤를 붙잡았던 것인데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웃사를 치셨고 웃사는 법궤 옆에서 죽고 맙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감정 조절을 잘 못하시는 분일까? 우리 생각에는 당연한 일을 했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좋은 일을 했다라고, 제사장으로서 정말 마땅하고도 좋은 선택을 했다라고 여겨지는데 어찌 웃사를 치셨을까? 그것도 어찌 그 자리에서 치셔서 웃사가 죽게 하신 것일까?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이 지나치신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을 말씀 우리 대할 때마다 나도 모르게 마음속에 갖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는 우리가 몇 가지 살펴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이 법궤를 운반할 때 3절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법궤를 새 수레에 싣고 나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법궤를 새 수레에 실는 것도 아이고 정말 귀한 마음 아닌가, 쓰던 수레가 아니라 새 수레로 모시는 건 아주 그 좋은 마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법궤를 수레에 실는 일은 율법에 어긋난 일이었습니다. 출애굽기 25장 13절 14절, 역대상 15장 14절 15절에 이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제가 출애굽기 25장 13절부터 14절까지 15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꿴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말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너무나도 거룩한 그 물건이기 때문에 중요한 기준이 있었는데요. 사람이 손으로 법궤를 만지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도 거룩한 물건이기 때문에 사람이 함부로 손으로 만질 수가 없었어요. 그 법궤를 옮기려면 어떡하냐? 손을 안 대고 어떻게 옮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법궤 네 귀퉁이에다가 고리를 만들고서 이 고리를 채로 연결을 합니다. 채라고 하는 것은 긴 막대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막대기를 이렇게 꿰어 가지고요, 이 막대기를 어깨에 메고 옮기도록 하는 겁니다. 너무나도 거룩한 것이어서 사람이 함부로 손을 대면 안 되니까 법궤를 옮길 때면 법궤에 손을 대는 게 아니라 그 고리에다가 채를 끼워 가지고 채를 어깨에 메고 옮기도록 이렇게 율법은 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의하면 이 법궤를 옮길 때 지금 아비나답 제사장의 아들인 웃사와 아히오가 율법대로라고 하면 채를 꿰어가지고 어깨에 메고 나왔어야 되는데 새 수레에 싣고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새 수레에 실으면은 마음도 좋고요. 하나님의 법궤를 새로 만든 수레, 한 번도 쓴 적 없는 수레, 마음도 좋고 기분도 좋고 또 사람이 어깨에 메고 옮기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고 말이죠. 여러 가지로 좋은 게 많았을 겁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무리 좋게 보여도, 아무리 장점이 많아도 하나님의 말씀이 명하고 있는 것과는 달랐다라는 겁니다. 사람이 볼 때는 참 좋아 보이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과는 달랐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대목에서 빠뜨릴 수 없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새 수레에 실어서 법궤를 옮긴 이 일은요, 사실은 블레셋 사람들이 선택했던 일입니다. 이번 주일에 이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게 되었는데요. 그들이 전리품으로 법궤를 빼앗았지만 법궤가 가는 곳마다 재앙이 나타나자 마침내 이 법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기로 합니다. 그들이 돌려보냈던 방법은 새로운 수레를 만들어서 수레에 법궤를 실어 보내는 거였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대신에 블레셋 사람들이 썼던 방식, 그것을 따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훨씬 더 좋게 생각이 되고 보기도 좋고 편리하기도 하고 더더구나 한번 경험한 일이기도 하고 그 선택을 안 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은 좋은 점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는 것이었을 겁니다. 더더군다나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이들은 제사장들이었는데 제사장인 이들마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기보다는 경험했던 것, 사람 생각에 좋은 것, 그것을 우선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속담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라는 겁니다. 궤가 떨어지는 그 순간 망설임 없이 손이 갔던 그 일은 사람의 생각으로 보면 마땅한 것이었지만 어쩌면 하나님의 궤를 가볍게 여겼던, 두렵고 떨림 없이 하나님의 궤를 대해왔던 웃사의 몸과 마음에 밴 습관이었을지 모릅니다. 나도 모르게 일어난 행동이라기보다는 20여 년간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져버린 이 법궤를 대해왔던, 가볍게 대하고 하찮게 대하고 아무렇게나 대해왔던 이 웃사의 마음이 그런 행동을 통해서 나타난 것일 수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셨던 대에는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생각을 따르는 그 일이 결코 가벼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이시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웃사가 한 일을 이해하고 또 한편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지만 바로 그런 생각이 하나님의 뜻과 다를 때 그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가볍지 않은 선택인지를 하나님은 웃사를 치심으로 말씀을 읽는 우리를 일깨우고 계신 것인지도 모릅니다. 사람에게 공감을 얻고 사람에게 얼마든지 동정, 공감, 지지를 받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와 근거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셨던 것은 그것만이 이유의 전부가 아니라 여겨집니다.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 더 짐작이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 웃사를 치셨지만 사실 하나님의 회초리는 웃사가 아니라 다윗을 향하고 있는 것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이 다윗은요, 굉장히 상징의 의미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상징의 의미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 기록된 대로 다윗은 많은 시편을 남겼습니다. 뿐만 아니라 법궤를 옮기는 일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법궤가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를 다윗은 놀랄 만큼 알고 있었을 겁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 나눈 것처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통합 왕이 되었을 때 다윗은 수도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어디에도 속하지 않은 예루살렘으로 정합니다. 굉장히 탁월한 정치적인 선택입니다. 정말 뛰어난 감각이죠. 그런 다윗이 아직도 갖추지 못한 게 한 가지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 수도를 정하는 일은 누가 봐도 감탄을 할 만큼 훌륭한 선택을 했는데요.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매우 중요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발견한 것이 법궤의 가치입니다. 저 법궤만 있다면 남유다든 북이스라엘이든 백성들의 마음을 얼마든지 하나로 묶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고 오면 예루살렘은 정치적인 수도가 아니라 이제는 신앙의 중심지가 되는, 예루살렘 성이 거룩한 성이 되는, 다윗의 마음속에 이 생각이 없었을까? 다윗처럼 상징의 의미를 간파하고 있었던 사람이라면 법궤를 모셔오려고 하는 그 마음이 신앙적인 이유가 전부만은 아니었을 거라고 짐작이 됩니다. 웃사를 치셨던 것은 바로 그런 다윗의 속마음, 겉으로는 신앙적으로 보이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바로 하나님은 그 마음을 웃사를 치심으로 허락하지 않으셨던 겁니다. 우리가 얼마든지 우리의 행동으로 말로 다른 사람들을 이해시킬 수 있고 우리가 하는 일이, 우리가 하는 말이 신앙적이라고 하는 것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말에 속아 넘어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진짜 마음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겉으로 드러난 것은 굉장히 신앙적으로 보인다 할지라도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을 내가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 담겨져 있다면 하나님은 걸음을 멈추게 하십니다. 결국 웃사를 쳤지만 하나님께서 경책하고 계신 것은 내 생각에다 하나님을 꿰어 맞추려고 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다윗의 마음을 경책하셨던 겁니다. 충분한 설명이라 할 수는 없지만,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왜 웃사를 치셨을까? 대답이 충분하지 않을 수 있지만 사람의 생각을 앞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 겉으로는 사람들 앞에서는 신앙적인 것 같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라는 가르침은 충분히 주고 있다라고 여겨집니다. 왜 웃사를 치셨을까? 우리의 고민이, 우리의 질문이 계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볍게 넘어갈 수 없는 오늘 이 장면 앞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의 내 모습을 정직하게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말에, 우리가 꾸미는 겉모습에 그것만 보시고 우리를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의 속마음을 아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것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전히 웃사를 치신 하나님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생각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물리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 그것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심을 깨닫게 됩니다. 겉으로는 믿음을 말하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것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심을 말씀을 통해 생각합니다. 왜 웃사를 치셨을까? 우리의 고민이 깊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정직한 마음을 되찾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에게는 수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이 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주님께 왔사오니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쏟아놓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시며 우리를 건지시는 주의 은혜를 누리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께 맡깁니다. 오셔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